어머니 보세요.
응,
박수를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하고 좀 더 소리를 크게 내고 싶다.
응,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응.
오, 그런 방법 있네요. 이렇게?
이게 크지.
이게 더 크고, 또 다른 방법.
응.
오, 더 낫네.
이게 더, 응.
그러니까.
크다.
크죠?
응, 응,
그러니까 이거 할 때도 크게 그렇게 낼 수도 있어요.
응.
근데 또 다른 방법으로 크게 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때요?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좀 크게 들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닌가?
응. 크네. 커.
크죠?
응.
여기 손바닥에다가 오, 커졌죠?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크게 이제 뭐 이렇게 크게 쳐도 되고, 우리 어차피 또 움직이고 노래하고 그러려고 하는 거니까 크게 한번 해갖고 한번 해봅시다.
응.
시작. 학교 종이 <laughs> 다시 시작.
껴도 또 틀렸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껴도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오, 잘하셨어요. 오늘 수업 끝!
끝.
<laughs> 학교 종이 이렇게 해도 돼요.
학교도 응, 응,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어머니 하시고 싶은 대로 다음에 또 혼자 할 때 뭐 이걸 뭐 학교 종이 땡땡땡 뭐 이렇게 해놔도 되고 그것만 맞추면 돼요.
응, 응, 응,
뭐 이걸 또 꼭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달리 써도 되거든요.
응, 응,
나중에는 이렇게 여기로 해도 돼요. 뭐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이것도 되죠.
응, 응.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요렇게도 되고요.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이런 것들. 근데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넘기기도 해요.
그거, 음, 뭐 많이 해봐야지.
그러면 옆에 사람이.
그럼.
그러니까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근데 전부 다 천천히 해갖고 하나씩 알아가야지.
그래야지.
그럼요.
처음에는 뭐 어떻게 뭘 잘 알아?
그럼요. 다. 그래서 처음에 지금 하나 갖고 했잖아요. 그냥 이렇게 이 방법으로.
음, 음.
네. 이게 이제 나중에 잘 되고 나면은 다른 이 방법으로 이제 또 다시 같이 쭉 가면은 또 이렇게 해갖고 옆으로 옆으로 가고 재밌겠죠.
이것도 기술이야.
아, 맞아요.
어, 많이 기술도 많이 해야 습득이 돼야만 이제 잘 되는 거지.
그럼요.
처음에는 뭐 잘 되는 게 어디가 있어.
어. 그럼요. <laughs> 맞아요, 맞아. 그냥 어머니 이렇게 하나를 말씀해 드리면은 10가지를 하신다니까? 진짜 총명하셔요. 그래. 그렇게 하니까 기술이니까 그렇게 하고 놀 때 우리 또 다음에 또 다른 거 많이 놀아봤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 갖고 다시 한 번씩 놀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 좋지. 음. 그래서 생각도 하고, 머리 쓰려면은 이런 거 해야 머리를 쓰지.
그래야 좀 더. 예. 네.
가만히 앉아서 머리 쓸 일이 없잖아.
그렇지요? <laughs> 아, 그래서 또 치매 예방도 되고 또 애들하고 뭐 이렇게 놀러도 갈 수 있고 막 그러잖아요.
어, 음, 어, 음, 그렇지.
안 그러면 맨날 들어앉아 가지고 있으면은 맨날 아무것도 모르게 되고 점점 점점 더.
음. 지금 노인정에서 앉아는 밥 먹고 이제 앉아서 놀고 이제 다 치우고 앉아서 놀고 사과 하나서 깎아줘서 먹고 그러고서 지금 이제 앉았는데 이제 한 네다섯 네 명, 네 명 앉아서 화투 친다고 이렇게 앉아서 화투 치고 이제 네 명 앉아서 있어도 한 사람은 있고 그냥 세 명이 이렇게 하더라고.
네. 네. 예. 예. <laughs> 네. 예. 예. 예.
그런데 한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댕기면서 또 구경하고 또 두 사람은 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졸고 있고.
예. <laughs>
그래서 나 이게 집으로 와버렸지.
아, 잘하셨어요. 그 잘 와갖고 또 이렇게 놀잖아.
어,
예, 오늘 시간이 되니까 또 이렇게 놀고 다른 것들도 하고 놀고.
음,
지난번에 그 두더지 잡기 재밌었어요?
어, 재밌어.
재밌죠?
뽕뽕뽕뽕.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안 해보는 사람들은요 하려고 생각을 안 하지.
어. 안 하지.
예.
아, 나도 자식들이 데리고 가서 그런 거 하지. 어디서 늙은이들이 그런 거 가서 할 생각도 못 하지. 어디서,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그쵸. 그래갖고는 전에 산증호수 가갖고는 처음에 시작했잖아요.
어, 어,
그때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으니까 요번에도 하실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하지 이러잖아요.
그거 재밌더라고요.
그래요.
뽕뽕 나오는 것도.
다음에 또 하러 갑시다.
그래.
<laughs> 오늘 우리 이제 그만하고 저기 쉬시고 그럽시다.
응, 어, 응. 응, 재밌었어.
아, 그래요?
응, 재밌었어.
다행이에요, 어머니. 응.
응. 나 이렇게 노는 것이 재밌지. 가만히 앉아서 화투만 치는 거 재미없어.
맞아요.
어, 어, 어,
맨날 그러시잖아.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하는 거예요, 또. 그래서 또 이렇게 노는 거고요.
응.
네.
아이고,
근데 우리 인사를 안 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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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래도 어머니 지금 사실은요. 찍었어.
어. 찍었어, 이렇게 해놓은 것도?
<laughs>
어머나.
아까 인사하고 제가 그냥 한번 해보자 이래갖고 그냥 그런 줄 알았죠.
어, 어, 어머나.
사실은 찍혔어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한테 마지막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은데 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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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해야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들 노는 거 재밌었어요?
아, 그렇게?
어,
<laughs> 그러면 어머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
<laughs> 어떻게?
어, 어떻게?
어머니 방금 한 것처럼.
어, 어.
네.
우리들 노는 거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네, 어머니. <laughs> 네, 여러분 재밌으셨어요?
재밌게 봤어요?
네. 하는 사람은 재밌는데. 예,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어머니 하실 거 다 하시네.